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의 김현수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다들 긴장 중이고 집중하고 있는 대장주죠. 바로 비트코인 차트의 시황 분석을 해볼 건데요. 현재 코인 관련 뉴스를 보시는 분들이나 조금 관심 있는 분들, 이런 분이라면 다들 FOMC, 이 FOMC 발표라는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FOMC가 왜 중요하냐? 이유는 여기서 금리 인하, 5월 동결, 아니면 인상이 정해지기 때문이에요. 자, 이러한 금리 인하, 금리 동결, 금리 상승 이런 발표에 어째서 모든 시장에 주목을 하냐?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금리가 만약 오른다면 돈을 빌리는 게 비싸지기 때문에 기업, 투자자들 이런 분들이 다 소비를 줄이게 되겠죠. 그렇다면 전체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게 돼요. 반대로 금리가 내려간다면 돈이 싸지기 때문에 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하죠. 그래서 금리가 내려간다면 투자자들, 기관들이 주식, 부동산, 그리고 리스크 에셋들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 리스크 에셋들 중에 대표적인 예가 비트코인이에요. 그래서 연준이 금리 인하라는 말을 꺼내게 된다면 투자자들이 환호하면서 비트코인을 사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파월이 만약 곧 금리 내릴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흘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만 무려 4%가량의 상승을 보여줬죠. 이런 상황에서 파월이 만약 곧 금리 내릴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흘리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때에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큰 발표가 있을 것이다 이런 예고를 했는데요. 지난 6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껏 본 적 없는 매우 큰 발표를 예고했어요. 이 매우 큰 발표를 예고했는데 그는 이 발표가 무역과는 무관, 전혀 상관이 없으며 미국과 미국 국민에게 있어 정말 충격적이고 긍정적인 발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죠. 이러한 충격적인 발표는 8, 9 또는 12일 날 발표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러한 예고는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잔뜩 자극하고 있죠. 특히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러한 정치적 이벤트가 가격 변동성에 영향을 크게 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투자자들은 현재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발언만큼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때쯤이 되면 항상 들려오는 소리가 있죠. 바로 이 FOMC 파월, 이 FOMC 회의와 파월 의장의 발언이 항상 코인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었는데 현재 시장은 금리 동결, 변함이 없음을 예상하고 있지만 결국엔 이 파월 의장의 발언 톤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도 있고 크게 하락으로 갈 수도 있어요. 현재 이번 FOMC에서도 94%에 달하는 높은 확률로 금리 동결, 변함이 없다는 거죠. 변함이 없음을 예상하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이번이 아니라 나중에 금리 인하 시기를 알기 위해 그리고 얼마나 내려갈지 힌트를 얻기 위해 파월 의장의 발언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분석가들의 의견에 의하면 파월 의장이 매파적인 입장을 취할 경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91,500달러에서 92,000달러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비트코인은 다시 10만 달러, 10만 달러 선을 재돌파하며 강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매파와 비둘기파가 어떤 뜻이냐? 이 매파는 매처럼 날카롭고 공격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건데, 경제가 너무 과열됐거나 물가가 너무 빨리 오르고 있다, 이렇게 판단될 때 등장하는데, 예시를 들자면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다, 당분간 금리 인하 계획은 없다, 또한 추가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 이 정도가 있겠죠. 그럼 비둘기파는 당연히 이와 반대된 성향이겠죠. 비둘기파는 부드럽고 온건한 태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비둘기파는 경기가 침체될 가능성이 있거나 물가가 안정된 상황에서만 나타나는데, 예시를 들면 금리 인하를 검토 중이다, 또는 경기 부양이 필요하다, 인플레이션은 현재 잘 통제가 되고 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매파는 금리의 인상을 지지하는 거고요. 비둘기파는 금리의 인하를 지지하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으로 금리가 인상이 된다면 투자자들은 안전한 자산으로 자금을 이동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같은 리스크 에셋들의 수요가 점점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만약 반대로 금리가 인하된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같은 대체 자산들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이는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무조건적이진 않고 당연하게도 시장의 심리, 경제지표, 그리고 트럼프 만찬 같은 이런 이벤트, 글로벌 이벤트 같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금리 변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우리의 시드를 지킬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FOMC 발표를 앞둔 와중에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상장사, 유명하죠. 스트래티지. 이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대거 사들였어요. 무려 2조 원어치의 추가 매입이 있었죠. 그렇다면 이 스트래티지는 어째서 비트코인을 매수했을까요? 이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는 현재 이 비트코인이 저점 바닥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된다, 정신 차려라, 이렇게 발언한 것 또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한 걸로 보여요. 이러한 발언 때문에 시장의 기대감은 더욱더욱 상승했고 기관들과 투자자들 또한 대거 대거 자금을 유입하고 있죠. 그럼 이러한 뉴스와 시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현재 비트코인 차트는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비트코인 차트를 함께 보시며 향후 시장의 방향성을 함께 분석해 보시죠. 자, 현재 비트코인 1시간봉 기준 차트인데요. 이 비트코인이 FOMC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급상승을 가져왔죠.
비트코인이 급상승을 해준과 함께 다른 알트코인들의 가격 또한 함께 견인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하지만 전문가들은 금리 동결, 변함없음을 높게 점치고 있기 때문에 오는 새벽인 FOMC 파월 금리 발표에서 시장의 흐름이 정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현재 4시간봉 기준으로는 double bottom 패턴이 나오면서 상승 분위기를 점칠 수가 있지만 단기적으로 더욱 상승을 하려면 이 파란 상승 추세선, 하늘색 보이시죠? 하늘색 선을 상향 돌파를 해줘야 해요. 하지만 오늘 급상승이 있었던 만큼 되돌림의 가능성 또한 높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접근을 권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준을 정하고 매매를 들어가야겠죠. 함께 상승 시나리오 1개, 하락 시나리오 1개씩 계획을 세워봅시다. 자, 먼저 상승 시나리오인데요. 상승 시나리오는 이 하늘색 상단선 보이시나요? 이 하늘색 상단선을 상승 돌파 후 지지를 받는다면 97.3K 부근, 97.3K 부근에서 진입이 가능하시고, 만약 진입을 하셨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목표가를 공격적으로 되게 높게 설정할 예정인데, 바로 목표가는 어디냐? 이 빨간 선 그어놓은 거 보이시죠? 98.9K, 98.9K까지입니다. 어째서 이 98.9K를 받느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그렇다면 저희가 청산 heatmap을 한번 봐야 돼요. 자, 이 보시는 이 창은 일주일 동안의 비트코인 청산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노란색 있죠? 이 노란색 보이시나요? 노란색 진한 부분? 이 노란색 진한 부분에 숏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의 청산 물량이 98K, 98K에 모여있다는 뜻이에요. 이 98K 부분을 뚫어준다면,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 준다면 98.9까지는 정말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만약 이 98K 부분, 이 98K 부분을 뚫지 못하거나 채널의 상단선 부분을 뚫고 올라갔으나 상단선 부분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포지션을 종료하여 시드를 지키셔야 합니다. 또한 만약 본인이 이 FOMC 발표를 보지 못할 것이다, 시간이 안 된다, 예를 들어 뭐 내일 출근을 하시거나 뭐 육아를 하신다든지 운동을 하신다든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발표 전에 포지션을 꼭 종료하셔서 안전하게 시드를 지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엄청난 상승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하락 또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포지션 종료를 하셔서 시드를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승 시나리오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하늘색 선, 이 하늘색 선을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받는다면 진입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때의 진입가는 97.3K 부근입니다. 97.3K 부근, 목표가로는 98.9K, 98.9K인데 왜냐? 이건 왜냐? 이 98K, 98K 부근에 엄청난 숏의 청산 물량이 몰려 있어요.
청산 물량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것을 뚫고 올라간다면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매물들이 없기 때문에 98.9K까지는 정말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98K 부분을 뚫지 못하거나 이 하늘색 부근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다면 포지션을 재빠르게 종료하셔서 시드를 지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하락 시나리오인데요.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 이 파란 상승 추세선을 만약에 하락 돌파를 해준다면 1차 지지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96.2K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만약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을 하셨다. 그렇다면 목표가로는 저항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97.2K, 97.2K에서 절반 익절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이 하늘색 상단선을 뚫고 올라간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상승 시나리오와 똑같은 움직임을 취하시면 됩니다. 자, 2차 진입은 다음 지지 구간의 하단선 부근인 95.2K, 95.2K에서 2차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3차 진입 가격으로는 다음 지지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92.6K, 92.6K 부근입니다. 앞서 1차 진입과 목표가는 말씀드렸고요. 2차 진입과 3차 진입의 목표가는 저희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인데요. 보시면 실시간 관점 또는 그날의 주요 기사, 종목 추천 등 정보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4월달까지 무려 1100%의 누적 수익률이고요. 이러한 정보 얻을 수 있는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이 뜰 텐데요. 이 부분에 본인에게 필요한 사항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이라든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을 진단해달라, 또는 단타하고 싶은데 단타 종목을 추천해달라, 이런 식으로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사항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본인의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제출 버튼 누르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면서 소통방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 얻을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히 우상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통방 들어오실 때 저희 금전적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일절 없습니다. 대신 저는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수익 인증 또는 인사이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시황 분석으로 돌아와서 상승 시나리오 1개, 하락 시나리오 1개 알아봤는데요. 말씀드린 상승 시나리오처럼 움직인다면 이는 곧 대상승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FOMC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발표 전에 꼭 포지션을 종료하셔서 본인의 시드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인사이트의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